자, 오늘 새로 나온 신쿠키 슈틀렌맛 쿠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나온 신쿠키죠. 슈톨렌맛 쿠키. 슈톨렌은 정확히 뭐지? 아니, 요새 쿠키런에 처음 듣는 음식의 쿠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아이디어가 좀 떨어졌다는 뜻인가? 치즈빵? 피자빵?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인가요? 독일의 디저트라고 하네요. 능력을 먼저 보죠. 일정 시간마다 산타 학교에서 시험을 치른다. 시험용 기차에 탑승하면 잘 보고 따라가야 할 선물상자 젤리 라인이 나타난다. 시험용 기차는 상하로 조작할 수 있으며 선물 상자 젤리를 모두 획득하면 시험에 합격하며 rainbow sprinkle 젤리가 뿌려진다. 중간에 배치된 장애물에 부딪히면 획득한 선물 상자 젤리를 떨어뜨리게 된다. 그러니까 운전 면허네요. 운전 면허 테스트를 통과를 해야 한다. 그 다음에 마법사탕 선물 상자 젤리 라인에 큰 선물 상자 젤리가 배치된다. 능력이 큰 선물 상자로 강화되는 그거죠. 그 다음에 전용 펫도 보기 전에 스킨도 있습니다. 메리베리 기관사 슈톨렌맛 쿠키. 짜자잔. 스킨 뽑기까지 완료를 했기 때문에 요거는 중간에 달리다가 입고 달리는 걸로 하고, 전용 펫 호랑 가시 사탕 사랑의 열매 비슷하게 생겼네. 능력 봅시다. 일정 시간마다 정해진 순서대로 다양한 색깔의 열매 아이템을 생성한다. 빨간 열매 아이템은 체력 회복, 주황 열매 아이템은 광질 자력, 노란 열매 아이템은 일정 시간 동안 보호막 효과가 추가된다. 오, 오랜만에 나온 약간 독특한 펫 능력이네요. 보호막 효과 뭐 렌치에서 뭐 써먹을 수도 있겠고, 펫은 좀 특이한데 어, 약간 그러니까 점수랑 광질이랑 회복이랑 그냥 셋 다 있는 그런 펫이네요. 호랑 가시사탕. 그 다음에 전용 보물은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온 신보물 골드베리 방울이니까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 이어달리기는 요새 이어달리기 랍스터 많이 쓰니까 랍스터로 가보도록 할게요. 엔진은 필요 없겠지? 자, 이번에 램프도 만렙을 찍었기 때문에 한번 끼고 달려봅시다. 활기 가득 체육대회 맵으로 가봅시다. 가자! 능력이 발동되면 기차를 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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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점프. 약간 조작감 좀 구린 것 같기도 하고, 역시 시험용 차라 그런가? 시험용 차라 그런지 어? 조작감 좀 구린데? 능력이 파스텔 머랭 능력 좀 생각나는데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슈가티어 때 달릴 때 잠수함 나오잖아요. 잠수함 하드 난이도 버전. 슬라이드로도 올라가지네요. 자, 주행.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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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램프 이거 뭐야. 갑자기 옆 차로에서 끼어든 깜빡이 안 켜네. 많이 위험한데요. 램프랑 같이 들려있으면. 기습 당해. 아, 방금 보호막의 펫 능력이구나. 광속 질주 자력. 그래, 이게 질주할 때 자력이 같이 있어줘야지 편안하다니까요. 이게 펫에서, 펫이 그냥 광속 질주만 딱 주는 펫들은 되게 불편해. 갑자기 질주하면서 젤리 왕창 놓쳐서 편한데 자력까지 같이 달려있으니까 상당히 편하죠. 다음까지 가봅시다. 은근 능력 발동할 때 속도가 약간 빨라지고 능력 발동 중에 광질은 적용이 안 돼가지고 장거리까지는 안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중거리는 충분히 하겠네요. 펫이 물약 펫에다가 광질도 중간중간에 주니까. 그 뭐였지? 용안 용안 보주는 그냥 중간에 갑자기 광속 질주 줘가지고 젤리 그냥 싹 다 쌩 지나치면서 달리는 거 굉장히 불편했는데 광질이랑 자력이랑 같이 나오니까 편한. 큰 선물 상자는 마법사탕 능력. 체력이 근데 되게 구린데요? 네, 능력이 끝났는데 체력이 남아있어. 이러면 점수는 좀 안 나올 것 같은데? 렌첼 보호막 시너지 있을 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보호막이 지속시간이 좀 많이 짧아 보이는데요 이거? 확실히 이번 패치 때는 신쿠키보다 같이 버프된 애들 중에서 티라미수가 엄청 좋다고 합니다. 티라미수 거의 뭐 설탕백도 지금 따라잡았다는 소문도 있어서 슬라이드 좀 하고 싶다. <laughs> 얘도 그 전에 나왔던 신쿠키처럼 능력 발동이 빡센데? 아으, 마지막 찍기 안 되네. 마지막 찍기까지 하면 팔억 천이백까지는 나오겠는데요? 팔억 천이백? 얘도 근데 랍스터 능력이 되게 까다롭다. 랍스터 능력 깔끔하게 쓴 버전으로 한번 가볼게요. 셋! 와, 마지막 찍기 못 쓰네? 잘 깎으면 쓸 법도 하거든요. 일단 팔 점 일인데 max치는 한 팔 점 일오까지는 나오겠네요. 마지막 찍기가 되나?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뭐 다음 맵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슈톨렌 이번에 스킨 끼고 한번 달려볼게요. 메리메리 기관사 슈톨렌 맛 쿠키. 아니, 다른 쿠키인데? <laughs> 오, 뭐야, 인게임도 상당히 화려해졌다. 나가의 수호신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들지? 나가의 수호신전으로 가자. 출발. 기차도 약간 이뻐졌는데? 오, 선물 상자도 그 촌스러운 선물 상자 색깔이 아니야. 어. 요즘 엠지 트렌드에 맞춘 약간 파스텔, 파스텔 톤의 예쁜 선물 상자. 펫 보호막 효과. 보호막이 지속되는 게 좀 짧아가지고 이게 총 플레이 타임이 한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요 정도밖에 안 돼서 보호막 버프 쓰겠다고 렌첼에서 집지는 않을 듯. 망리로 나오면 그래도 맛있게 뽑긴 하겠지만 말고는 굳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으, 램프 이거 램트롤. 쿠능 한두 개 삑 나는 거랑 완벽하게 하는 거랑 차이 심하게 나네. 좀 심하게 나지 않을까? 이거 퍼펙트 아니면 젤리 안 떨어진다던데? 문의 쿠키는 확실히 아니야? 이거 생각보다 운전 잘해야 돼. 어 뭐야, 갑자기 중간에 보탐이? 약간 느낌이 티라미수랑 파스텔 머랭이랑 합쳐놓은 느낌 아니에요? 딱 두 개 합치면 얘 나올 것 같은데? 따지고 보면 그런 능력들 시초로 올라가면 다 팬케이크가 있긴 하죠. 팬케이크에 도토리 젤리 따라가기. 붉은 알 같은 거 들어가는 빌드도 나오겠는데? 어쩌다 보면 너무 구린데 이 조합이? 체력이 남는 게 너무 불편해. 붉은 알이 들어간다고 근데 일을 잘할 것 같진 또 않아. 이번 쿠키도 렌첼 부적합이라는 소리가 있다고. 렌첼에서 적합하려면 일단은 일단 멀리 가야 돼. 아으, 망했다 능력. 멀리 가거나 이어달리기 쿠키과 하거나 굉장히 굉장히 복잡합니다. 아니면 그냥 전기장어처럼 호감이던가. <laughs> 바락 점프 부활 한번 해주고 무적 활용해서 능력 써야 될 것 같으니까 한 이쯤 찍어 찍어 찍어.
발악 점프. 와우, 점수 상당히 구린데? 칠억 육천육백? 에이플 나오긴 나오네요. 상위 십오 퍼센트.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건 이 친구 경기 부적합입니다. 계속 대물약 하나씩 남아가지고 이게 물약 손해를 좀 심하게 봐서 때 탈출에선 쓸 것 같긴 한데 여기서는 확실히 아니야. 마지막으로 신맵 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티맵이니까 얼음곰보물 들어가야겠지? 근데 요 정도 능력이면 그래도 렌첼 부적합까진 아니라 약간 좀 미수거든요. 렌첼 적합도 부적합도 아닌 약간 미수과기 때문에 그 한 reroll 하나쯤 남았을 때는 좀 맛있게 고를 것 같은데요. 중간에 광속질주 나오는 게 좀 유의미하게 적용될 수도 있어. 심지어 그냥 광질도 아니야. 광질 자력이야. 빠른데 젤리까지 잘 챙겨 먹어서 곰젤리 폭죽 같은 거 들고 있을 때 빠르게 맛있게 다 먹을 수 있다. 이번 신쿠키 중거리 딱 중거리입니다. 이어달리기 랍스터 시대 슬슬 끝났으면 좋겠다. 발악 점프. 다음 신쿠키 제발 이어달리기 쿠키여라. 부활하는 친구여라. 감자 좀 그립네. 아무 걱정 없이 쓸 수 있던 그때 그 감자 시절이 많이 그립네. 아, 이거 마지막 찍기 불가능인데요? 그래도 팔억 이천만 점 나와줍니다. 여기 별 두 개짜리라서 점수가 난이도 올라가면 좀 다를 수 있다는 점. 근데 원래 맨 마지막 신맵은 신쿠키 전용으로 만들어주긴 하는데 그리고 대물약 하나씩 체력 남아가지고 여기도 크게 활약은 못할 것 같아요. 다른 쿠키가 더 좋을 것 같아. 이번에 버프된 쿠키 피자랑 티라미수랑 크로베리. 티라미수가 그냥 원탑일 것 같은데요, 신쿠키보다. 그래도 일단은 육성은 신쿠키 최우선으로 키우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어, 요거 다 키우시고 좀 여유가 있다, 물약이 좀 남거나 크리스탈이 좀 많다 그러면 이제 버프 쿠키도 한번 키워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래도 톨렌 키우는 게 좋다. 아무튼 오늘 신쿠키 리뷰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뿔바!